안녕하십니까, 병카TV 김병수 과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bmw 740i M스포츠인데 차량가가 1억 7,600만 원이에요. 근데 740 7 시리즈가 이제 뭐 세 가지로 나오잖아요. 가솔린, 하이브리드, 디젤 이렇게 나오는데 오늘은 제가 가솔린 차량에 대해 한번 소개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프로모션 같은 경우는 1월 기준으로 현재 1,500만 원 정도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게 뭐 BMW 파이낸셜이냐 뭐 다른 금융권이냐 따라서 할인은 좀 많이 달라지고, 법인이 있냐 뭐 재구매가 있냐 거기에 따라서 프로모션 변동사항이 있으니까 문의 주시면은 제가 일단은 뭐 각 딜러사별로 프로모션 비교해서 최대 조건으로 안내 드리니 언제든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일단 7 시리즈 한번 살펴볼 텐데, 확실히 이게 7 시리즈 뭐 X7 뭐 XM 다 이렇게 라이트가 이렇게 상하로 분리되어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BMW 이제 플래그십 모델에만 이렇게 해줌으로써 약간 차별화를 주고 있는 거죠. 그리고 한번 보실 텐데 이 헤드라이트 경우 약간 좀 크리스탈이 박혀있는 듯한 디자인으로 확실히 약간 플래그십만의 감성을 느껴보실 수 있고, 일단 이 그릴 같은 경우에도 여기 이제 야간에 Iconic Glow라고 해서 불빛도 들어와요. 그 야간에 약간 독보적인 존재감도 느껴보실 수 있고, 아무래도 이게 대형 세단이다 보니까 오래 달리면 이제 엔진의 열 같은 걸 이제 식혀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active shutter grille이라고 해서 이제 시동을 걸면은 여기 그릴 안에 이제 열리면서 엔진의 열까지 식혀주는 그런 기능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단은 이게 M 스포츠 차량이기 때문에 약간 이렇게 블랙 하이 글로시 소재로 들어가서 확실히 중후한 느낌보다는 약간 스포티한 감성까지 챙겨줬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제가 생각했을 때 이제 경쟁 차종이 S클래스잖아요. S클래스가 할인이 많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7 시리즈 판매량이 지금 더 높은 게 아무래도 이런 풀 체인지가 됨으로써 뭐 디자인이나 그런 데서 업그레이드 돼서 돌아왔기 때문에 많은 고객님들이 S클래스보단 요즘에 7 시리즈 차량을 많이 찾아주시는 것 같습니다. 일단 휠 한번 보실 텐데 휠은 20인치 휠이 들어갔어요. 근데 이번에 이제 25년식에서 26년식으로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변경된 점이 캘리퍼의 색상이 빠졌어요. 캘리퍼의 색상이 빠지고, 여기 원래 보시면은 M 로고가 있었는데 이 M 로고가 빠졌거든요. 그래서 25년식에서 26년식으로 바뀌면서 이런 부분이 빠졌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같이 한번 이제 측면 보실 텐데, 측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크롬으로 이렇게 들어갔어요. 근데 요즘에 크롬 죽이기 많이 하잖아요. 뭐 크롬 죽이기 원하시면은 김 과장의 뭐 작업 같은 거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되고, 이게 또 7 시리즈가 진짜 좋은 게 오토매틱 도어라고 해서 이렇게 버튼 한 번만 누르면 문이 이렇게 자동으로 열려요.
이렇게 문이 자동으로 열려서 뭐 승하차하기에도 굉장히 편리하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제 후면부로 넘어왔는데 확실히 여기 이제 요즘에 BMW에서 테일 램프를 약간 이렇게 입체적으로 만들어요. 그래서 뭐 X7이라든지 뭐 7 시리즈 뭐 이런 거는 다 이렇게 입체적으로 들어가 있고, 이제 머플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막혀 있어요. 요즘에는 안에 다 막혀 있어서 그냥 다 안쪽으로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굉장히 그렇다 보니까 깔끔하면서 심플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한번 트렁크 한번 살펴보실 텐데, 이게 대형 세단이잖아요. 확실히 그렇다 보니까 트렁크 크기도 엄청 넓어서 뭐 골프백 한 두세 개 정도 넣기에도 적당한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뭐 이제 의전용 차량이나 뭐 패밀리 세단 그런 걸로 많이 찾으시는 이유가 실내 공간도 넓지만 이렇게 트렁크 공간까지도 확실히 넓기 때문에 많은 고객님들께서 찾아주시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같이 이번에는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실내 한번 살펴볼 텐데 이게 약간 좀 와인 색상이거든요. 이게 아마로네 시트라고 해서 색상이 이제 세 가지로 나와요. 블랙 시트, 아마로네 시트, 타르투포 시트 이렇게 세 가지로 나오는데 오늘 고객님은 약간 블랙의 아마로네 느낌으로 선택을 해주셨습니다. 확실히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일단은 이렇게 크리스탈로 많이 적용되어 있어요. 이렇게 또 인터랙션 바도 약간 크리스탈 모양으로 제작되어 있기 때문에 확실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고, 보시면은 여기도 이제 우드 트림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확실히 우드 크리스탈 하니까 확실히 이게 플래그십 세단만의 그런 감성을 느껴보실 수 있죠. 그리고 이 스티어링 휠을 약간 좀 D컷으로 만들어주지 않았더라면 솔직히 조금 아쉬웠을 텐데 이렇게 D컷으로 만들어줌으로써 약간 스포티한 감성까지 챙겨주었고, 벨트는 블랙, 그리고 위에 헤드라이닝도 블랙으로 들어갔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사운드 시스템이 바워스 앤 윌킨스거든요. 이게 진짜 음질도 상당히 좋아서 깨끗한 음질을 느껴보실 수 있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또 크리스탈로 다 적용되어 있고, 이번에 맞아요, 26년식으로 바뀌면서 카드키 하나랑 이제 차키가 하나씩밖에 안 나와요. 25년식에서 26년식으로 바뀌면서 캘리퍼, 그리고 여기 M 배지 로고, 그리고 키도 이제 하나씩 들어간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7 시리즈 하면은 가장 살펴봐야 될 거 바로 2열이죠. 2열인데 이게 또 740i잖아요. 740i인데 리미티드 아니고 M스포츠 차량이에요. 그래서 M스포츠 차량이다 보니까 executive 시트도 다 적용되어 있고 시어터 스크린도 적용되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게 리미티드랑 차이점이 차량가가 한 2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이 시트, executive 라운지 시트라고 해서 이 시트, 이 발받침을 위로 올려서 약간 누워서 갈 수 있는 그런 시트 기능이 들어가 있고, 또 31.3인치 크기의 이제 시어터 스크린이라고 해서 이걸로 뭐 유튜브 아니면 뭐 OTT 시청도 다 가능해요. 그래서 뭐 owner driven, 그러니까 뭐 직접 운전하시는 거면 리미티드로 가시는 게 좋고, 약간 2열의 이런 공간감까지 갖고 싶다 하시면 M 스포츠로 가시긴 하는데, 보통 이제 리미티드는 할인이 너무 적다 보니까 M 스포츠랑 그렇게 금액 차이가 크진 않아요. 그래서 M 스포츠로 많이 선택을 해주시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도어 쪽에 스크린이 하나 있는데 이걸로 이제 뭐 공조 시스템이라든지 아니면 시트 포지션 뭐 그런 것도 다 가능하고, sunblind 기능도 적용되어 있어서 버튼 하나만 누르면은 자동으로 올라오니까 편안하게 이제 2열의 승차감을 느껴보실 수 있고요. 확실히 이 시트가 엄청 부드럽거든요. S클래스랑 비교해봐도 S클래스는 약간 좀 거친 면이 있는데 이건 확실히 부드럽다 보니까 딱 앉았을 때의 승차감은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김 과장이 BMW 740i 차량에 대해서 이제 설명드리는 시간 가졌는데, 일단은 이게 대형 세단 중에서는 제가 봤을 때 S클래스보다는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740i 재고 엄청 귀하거든요. 디젤하고 뭐 하이브리드도 마찬가지로 김 과장 찾아주시면은 리스 렌트로 이제 최대 할인, 뭐 즉시 출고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